도대체 경찰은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궤변을 통해 이준석에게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까? 지난 오월 이십칠일 이십일 대 대선의 삼 차 대선 토론에서 우리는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바로 이준석 후보의 일명 성폭력 발언인데요. 하지만 최근에 경찰이 이준석의 이런 충격적인 성적인 발언과 관련한 고발 일곱 건을 모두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정보통신망법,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고발된 것도 일반인의 성욕을 자극하거나 성적 흥분을 유발시킨다고 보기 어렵다는 헛소리를 하며 음란한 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민중의 지팡이를 자처하는 경찰이 도저히 할 수 있는 소리라고 볼 수 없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도대체 경찰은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궤변을 통해 이준석에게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까? 강간이나 강제추행뿐만 아니라 언어적 성희롱, 음란성 메시지 및 몰래카메라 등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가해지는 모든 신체적, 정신적 폭력을 포함한다는 성폭력의 정의에 이준석은 분명히 부합합니다. 성적 발언을 통한 언어적 성희롱을 한 사람의 국민이라도 용납하지 않는다면 이준석의 발언은 분명히 성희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성희롱에 부합하는 이준석의 발언은 더욱 문제인 것이 그것이 공식적인 토론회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후보의 정책, 품성을 검증하는 자리에서 그것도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곳에서 성폭력을 사용하는 것이 과연 옳은 행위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성폭력을 정보통신망법의 부분에서 불송치 결정을 한 것은 과연 타당할까요? 정보통신망법에서 다루는 음란이란 사회통념상 일반 보통인의 성욕을 자극하여 성적 흥분을 유발하고 정상적인 성적 수치심을 해하여 성적 도의관념에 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존엄성과 가치를 심각하게 훼손, 왜곡하였다고 평가할 수 있을 정도로 노골적인 방법에 의하여 성적 부위나 행위를 적나라하게 표현 또는 묘사한 부분도 포함됩니다. 경찰에서는 성욕을 자극하지 않았다는 부분에서 무죄를 때렸지만 실제로 더욱 중요한 조건은 그것을 듣는 국민들이 성적 수치심을 느꼈는지의 여부입니다. 성폭력 발언을 이유로 이준석 제명 청원이 이십만 명이 넘은 것, 동탄 맘카페에서 이준석 성폭력 발언을 이유로 개혁신당 집단 탈당 및 지지철회가 이루어진 것만 하더라도 이미 충분하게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의 존엄 및 가치를 심각하게 훼손, 왜곡될 수 있을 정도로 발언의 수위가 노골적이었던 것 역시 충분히 그 발언에 대한 앞선 국민들의 반응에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동복지법에서 불송치 결정을 한 것은 타당할까요?
아동복지법의 부분에서 규정하는 아동학대란 보호자를 포함한 성인이 아동의 건강 또는 복지를 해치거나 정상적 발달을 저해할 수 있는 신체적, 정신적, 성적 폭력이나 가혹행위를 하는 것과 아동의 보호자가 아동을 유기하거나 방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선 이준석이라는 성인이 성폭력 발언을 함으로써 티비 토론을 시청하고 있던 아이들의 복지와 정상적 발달을 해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준석의 발언은 그 수준이 언론에서 묵음 처리가 될 만큼 상당히 문제가 있는 발언입니다. 이런 문제가 있는 발언을 아이들이 들었다는 것 자체가 언어적 성폭력을 아이들 역시 경험했다는 점에서 아이들의 복지를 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정보통신망법, 아동복지법의 부분에서 이준석을 불송치 결정을 때린 경찰은 이런 성적 발언을 국민들, 아이들에게 공공연히 토론에 인용을 해서 쓴다면 문제가 될 것이 없다는 우리나라 정치사의 최악의 선례를 남긴 것입니다. 과거 국민의힘 진종오 의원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행위를 직접적으로 표현한 단어를 쓰자 진보당 손수호 의원이 지적하여 극단적 행위로 회의록의 단어를 바꿨던 사건이 있습니다. 단어 하나하나에도 신중하게 쓰는 시대인데 성폭력을 노골적으로 사용한 이준석의 발언에 면죄부는 없어야 됩니다. 경찰은 이준석 불송치 결정을 즉각 철회하십시오.